현재 입찰 진행 물건이고요. 예, 괜찮은 물건이에요. 바다가 바로 앞에 조망이 가능한 물건이고 심지어 신축 건물입니다. 예, 건물도 굉장히 깔끔해 보이고요. 현재 운영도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운영도 되고 있는데 뭐 안타깝게 채권 금액도 많고요. 경매를 어떻게 처리할 수 있는 상황은 안 보이는 것 같고요. 예, 경매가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매력이 있죠? 예, 매력이 있는데 과연 이게 진짜 매력이 있는 걸까? 아닌 건가? 이거를 어떻게 하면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는지 제가 얼마 전에 상가와 관련해서 오픈업이라는 어떤 사이트를 알려드린 적이 있죠. 자, 이거를 여기에다가 물건에 접목해서 우리가 어떻게 관찰을 해야 되는지, 그 이외에 또 이 상권을 분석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떤 것을 찾아봐야 되는지 요거까지 말씀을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료 하나 이렇게 보시면서 나눠볼게요. 잠시만요. 자, 사진부터 감상하시죠. 야, 벌써 햇살이 그림자가 살짝 뒤로만 드리워진 걸로 봤을 땐 바로 햇볕을 바라보는 남향이구나라는 게 느껴지지 않으세요, 여러분? 예, 너무 좋죠. 사실 이 그림자랑 햇볕 비치는 이 분위기만 보더라도, 그리고 햇볕 비치는 쪽으로 통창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 건물이 이런 거 이렇게 지으면은 한 20년이 지나도 그렇게 오래돼 보이지 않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죠. 그리고 유리가 이제 시원하게 있고, 여기 뒤에 보시면 큰 블라인드 커튼 같은 걸로 되어 있는데 햇볕이 너무 강렬할 때는 내려서 쓰다가, 예, 노을 지거나, 예, 해가 뜰 때는 이렇게 활용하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건축비를 아끼기 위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지은 것 같은데요. 그래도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죠. 예. 옥상에도 올라갈 수 있네. 예, 바람이 있다면 이 옥상에도 위에다가도 전구를 이렇게 좀 달아가지고 느낌 있게 테이블하고 의자를 좀 놓고 분위기를 좀 조성하면 어떨까 라는 생각을 들어보고요. 이 주변에는 요렇게 왕복 2차선 도로, 주변이 아니죠. 우리 카페 매장 바로 앞에 이렇게 왕복 2차선 펼쳐져 있고요. 여기 살짝 보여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알겠지만 바다가 바로 앞에 펼쳐져 있습니다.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리면요. 요런 모습입니다. 뒤에서 살짝 올라온 언덕 부분에서 이렇게 지금 찍었잖아요. 카페에 앉게 되면 이런 view를 감상할 수 있는 곳에 이 바다뿐만 아니라 건너 쪽에 있는 산 능선까지도 바라보면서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이구나 라는 게 느껴집니다. 야하, 지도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어때요? 남향에 위치하고 있죠. 예, 지도를 여러분들 의심할 필요 없어요. 보이는 그대로 동서남북입니다. 그래서 남향을 방향으로 해서 카페가 잘 자리 잡고 있구나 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요런 모습입니다. 네, 요런 모습들인데요. 여러분들 무려 3억 3천, 네, 3억 3천인데요.
이게 보통 80% 정도 대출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 입장에서는 사실 큰 돈이 들어가지는 않죠. 예, 물론 뭐 그럼 얼마 들어갈까요? 24, 2억 4천에다가 2억 6천4백 정도, 그쵸? 2억 6천4백 정도는 대출이 나올 것 같은데, 그러면 내 돈 그래도 한 1억 정도는 필요하겠네요. 그죠? 예, 현실적으로. 그런데 요런 건 이제 대출이 잘 되기 때문에 취등록세까지 해가지고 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도 그렇고 가지고 있으면서도 나빠 보이지는 않지만, 그래도 우리 입장에서는 사실 이게 이제 어디 지역이냐면 거제도입니다. 거제도. 예, 거제도라서 제가 좀 혹시 몰라서 요즘에 거제도 물건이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오늘 신건도 400 몇 개인가 나왔는데 거제도 물건이 뭐 한 20 몇 개 되는 것 같아요. 어쨌든 자, 이게 괜찮은지 안 괜찮을지. 왜냐면은 이게 거제도 물건은 만약에 거제도 그 신공항이 생기는 근처 쪽이라면은 저는 장기적으로 바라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예, 이런 모양 저런 모양으로 그 거제 신공항 쪽이 만약에 활발해지게 되면이에요. 많은 걸 또 여러분들이 그 주변에서 어떤 또 사업을 연계해서 하고자 하는 또 수요가 있고, 내가 꼭 안 하더라도 다양한 상황이 벌어지다 보면 우리 입장에서 그만큼 가치가 올라가기 때문에 세를 놓더라도 아니면 매도를 하더라도 나중에 우리가 이익을 볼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면까지도 고려해 볼 필요가 있어요. 자, 그래서 지도를 한번 봤더니, 자, 한번 열어봤어요. 일단 요것만으로도 바다가 보이고 뭐 나쁘지는 않은데, 예, 이게 이제 강원도 쪽이면 인기가 엄청나게 많겠죠. 왜냐면 강원도로 가는 인구 밀도와 이 거제도로 가는 인구 밀도가 차이가 많기 때문에 일단 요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언덕이 살짝 져 있다 보니까 이 밑에는 장애물도 없고요. 바로 뻥뷰, 예, 뻥 뚫려 가지고 이제 이 바다가 펼쳐 보이는 그런 모습에 위치한 곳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일단은 찾아봤어요. 우리 이제 그게 어디냐, 예, 봤더니 요쪽이 아니에요. 요쪽이 아니고, 하하, 이쪽이란 말이에요. 예, 어디야? 가덕도잖아요. 이쪽 신공항이란 말이에요. 이쪽쯤에 생겨요. 이쪽쯤에. 응? 대항항인가요? 무슨 어디 그쪽인데, 대항항. 요쪽인데, 자, 이쪽에서 여기까지 지금, 아이고, 잠깐만, 위에 강서지구가 있는데, 자, 여기까지 올까요? 아, 모르겠어요. 예, 예, 여기 위에도 있고, 송도, 아, 예. 예, 여기까지 올지 모르겠어요. 일단 거리를 한번 보자고요. 현실 가능한지. 자, 한 17km? 예, 직선 거리로만 17km면은 뭐 한 20km, 23km 되겠네요. 예, 차량으로 이렇게 언뜻 보기에. 글쎄요. 예, 그거는 모르겠어요. 뚜껑이 열려봐야 아는데, 그래도 아무것도 안 오는 것보다는 오는 게 훨씬 낫죠. 예, 오는 게 훨씬 낫지만, 아, 그래도 일단은 뭐 가까운 건 아니라서 오케이. 자, 그러면 1번은 소스라고 칠게요. 그죠? 그래요. 자, 그리고 나서 이 매물에 대해서 파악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아까 보셔서 알겠지만 이 가게는, 이 가게 이름이 뭐였죠? 예, 여기 내용이 나와요. 전부 커피숍으로 이용 중이고 방문 시 소유자와 면담한 바 임대차 없이 전부 소유자가 점유한다고 합니다. 야, 이게 자, 그러면 이게 지금 이 김혜경님이라고 하시는 소유자분께서 자, 요거를 토지를 매입하고 16년도 12월 28일에 매입하자마자 바로 공사를 진행했네요. 그죠? 예, 12월 28일에 매입하고 나서 7개월 만에 소유권 보존을 했다라는 거는 소유하자마자 바로 공사 진행한 거예요. 이 정도면은 한 3개월, 4개월? 예, 인테리어까지 하면은, 이제 허가받고 인허가까지 딱 요 정도 걸려요. 예, 한 7개월 걸리거든요. 자, 그러면은 1억 3천의 토지를 매입해가지고 이분이 바로 옥포 새마을금고로부터 이제 대출을 받습니다. 예, 이제 모자른 거예요. 모자라서 이제 건물을 짓고 나서 추가로 또 1억 5,600, 또 추가로 7천, 뭐 인테리어 비용 이런 것 때문에 좀 대출을 좀 받았는 모양이에요. 예, 그리고 신용보증재단 거제지점 뭐 이런 게 있네요. 예, 이거는 이제 뭐 대출을 받았겠죠. 예, 뭐 소상공인 지원 어떤 그런 여러 가지 또 활용하기도 하고 그러는데, 오픈할 때는 여러분들 오픈하자마자 3개월 안에는 소상공인 어떤 지원 대출 같은 게 가능한 거 아시죠? 예, 신용이 특별히 뭐 좋지 않아도, 예, 어떤 사업성이나 사업계획서 이런 거 제출하고 그러면 기본적으로 저금리로도 대출도 해주고 하거든요. 어쨌든 예, 그런 것들도 아마 잘 못 갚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 그러다가 이제 요쪽에서 이제 버티다 버티다 못해, 예, 이자가 잘 들어오지 않아서, 예, 은행권에서 이제 경매 신청을 했네요. 가끔 초보자들이 물어보니까 이거 말씀드릴게요. 이거 대부업체에다가 돈을 빌린 거 아닌가요? 왜 대부업체인데? 요런 거 많이 보실 거예요, 여러분. 많이 보실 거예요. 왜 그러냐면 원래는 옥포 새마을금고에서 대출을 해준 거예요. 근데 이 새마을금고 입장에서는 이 돈을 가지고 계속 있는 것보다는 그냥 싸게라도 이 부실채권을 이런 대부업체에다가 파는 게 나아요. 예, 그래서 그 돈을 빨리 받아서 다른 누군가에게 빌려줘서 이자를 받는 게 훨씬 더 이득인 걸 이들이 계산이 나오기 때문에 굳이 경매 당하고 나중에 배당 받기까지 어떨 때는 2년, 4년, 5년도 걸린단 말이에요. 그렇게 묶여있는 것보다 파는 게 나으니까 이분들한테 판 거예요. 이분들이 산 겁니다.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권리적으로는 여러분 신경 쓸 게 하나도 없다 라는 조언의 말씀드리고요. 초보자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는 거라서 일단 안타깝습니다. 예, 직접 장사가 잘 됐다면 이게 이렇게 나왔을까요? 일단 그렇지 않았겠죠. 사실 등기부만 보더라도 이런 유추가 가능합니다. 그죠? 예, 직접 또 장사를 하셨다고 하잖아요. 예, 소유자하고 이제 면담을 해본 바 그런 내용이 있었다고 하는데, 자, 그러면 궁금하지 않을 수 없죠. 아까 이 가게 이름 상호 보셨습니까? 여기 나왔는데요.
슈만과 클라라라는, 예, 제목으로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요? 찾아봐야지. 예, 슈만과 클라라. 네이버 그냥 치면 나와요. 근데 이제 이게 여러 가지가, 여러 군데가 있더만. 이게 클래식 음악 동호회 뭐 이런 게 있고, 뭐 이게 음악 전공하셨던 분들인가 봐요. 카페, 디저트, 거제도 하청면에 나오죠. 예, 여기 클릭해서 봐야지, 이제. 뭐지? 응? 장사 되시나? 지금 장사하시나? 아하, 11시부터 영업이 시작되네요. 아, 11시부터, 맞네요. 여기 위치 맞죠? 우리가 지금 방금 지도에서 확인했잖아요. 그죠? 연육교 건너편 좌측으로 500m 가면 있다. 11시에 오픈을 하고 커피 빙수, 뭐 스콘 팔고요. 뭐 이제 일본식 핸드드립, 야, 이게 또 커피 쪽에 또 일가견이 있으신 분인 것 같아요. 예. 요거를 나름대로 실내 인테리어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예, 이 컨테이너에다가 얹었나 봐요. 컨테이너, 건축비를 이제 저렴하게 잘 했네요. 그래도 나름대로. 예, 나무 테이블 의자에다가 요렇게 느낌 있게 이 바다뷰, 뻥뷰를 보면서 이 소품들도 이렇게, 아, 괜찮다. 느낌 있네요. 그죠? 아유, 우리 사모님께서 또 이게 도자기로 예쁜 또 이렇게 그릇도 빚어서 이렇게 그냥 일반 잔에 주는 게 아니라 직접 만드신 것 같은데. 야, 예. 아, 이게 정말 정성을 들여서 이렇게 운영하시는 것 같은데, 이게 수요가 없다면 뭐 수요 앞에 장사가 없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반드시 이런 추가로 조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예, 알겠죠? 자, 그러면 요렇게 일단 동태가 파악이 됐어. 예, 동태가 파악이 됐으면 어떻게 해야 돼 이제? 예? 자, 뭐 어디 들어가라 그랬어요? 오픈업에 가라 그랬잖아요. 이제 오픈업에. 자, 오픈업 들어갔어요. 누구나 쉬운 상권 정보 나오죠? 예. 자, 여기 들어갔어. 예. 자, 여기 들어갔어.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주소를 모르잖아요. 주소를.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주소를 복사해 갖고 와야죠. 자, 경상남도 거제시 어운리 651 컨트롤 C 누르면 복사되죠? 우리 형님 누님들도 모를 수가 있기 때문에 컨트롤 V 누르면 그대로 이렇게 베껴쓰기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밑에 주소가 떠요. 이걸 눌러, 눌러. 눌러. 그러면은 어떻게 하라 했어요? 오른쪽에 상권, 이거 상권을 딱 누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다각형으로 이렇게 설정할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서 짠! 우리 동네만 보면 안 돼요. 다 봐야지. 짠! 짠! 여기 꿈의 펜션도 있네. 뭐 여기 뭔지 모르겠어요. 여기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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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상권 생성 중 해가지고 나오잖아요. 그죠? 이렇게 보라고 알려드렸죠. 기억나죠? 지난주에. 자, 그리고 뭐 결제 경향 요런 거 중요합니다. 실제로 이게 결제가 밤이고 낮이고 저녁에도 뭐 하루 종일 잘 되면 좋은데 새벽에도 손님이 있네요. 요런 거는 글쎄 여기 우리 쪽은 상관이 없겠죠. 영업을 우리가 11시에 오픈한다고 하니까. 여기는 이제 점심 손님이 가장 많네요. 그죠? 예, 뭐 약간씩 밤이나 뭐 저녁에도 약간 있긴 한데 거의 저녁에 점심에 손님이 많구나.
그리고 꾸준하게 뭐 나름대로 있지만 일요일에 주로 휴일에 손님이 많네요. 아무래도 이쪽은 이제 주 어떤 그 주거지가 아니고 휴양지 지역에 가까운 곳이다 보니까 남성들이 주로 결제를 많이 하네요. 근데 이제 카페 같은 경우는 경향이 다를 거예요. 30대, 40대, 50대, 60대 골고루 남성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분포해서 많이 오는데 젊은 층이 많이 안 오네요. 아무래도 지역이 좀 외곽이다 보니까 여성분들은 이제 골고루 분포돼서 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자녀가 있는 분들, 기혼자들 잘 안 오고 미혼이시거나 자녀가 있는 분들, 뭐 요런 분들이 많이 오시고요. 자, 매장을 봐야겠죠. 매장을. 자, 우리 매장은 매출이 얼마나 일어나나? 슈만과 클라라 봤더니 어메 얼마예요? 보이세요, 여러분? 100만원에서 월 매출이 200만원이야. 이게 순소득이 아니라 실제로 매출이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지금 여러분들, 아이고, 우리 사장님 입장에서는 지금 100만원에서 200만원 정도의 수익이 발생하고, 자, 그럼 현금 손님이 많다면 이 통계가 맞지 않겠지만 여러분들 카페 가서 현금으로 많이 내시나요? 안 그래요. 현금으로 내도 실제로는 현금 영수증을 끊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요. 카드 매출이 전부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요. 삼성페이라든지, 야, 요 정도 상황이면은 뭐 대출 이자를 당연히 감당할 수가 없고, 이 원가만 해도 물론 이제 그 판매 비용에 비해 원가 어떤 퍼센테이지율은 높지는 않아요. 여기가 프랜차이즈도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이걸로 지금 이자를 감당하고 생활비까지 한다고 봤을 때는 녹록지 않다고 봅니다. 자, 그러면 이럴 수 있는 거잖아요. 야, 그러면 이렇기 때문에 그럼 해지 말아야 될까? 그건 아니에요. 주변의 상권도 함께 검사해야 돼요. 왜요? 함께 조사해야 돼요. 예를 들어 상황에 따라서는 이분이 어떤 이제 영업 능력이 없어서 운영을 잘 못해서 매출이 안 나오는 걸 수도 있잖아요. 그럼 주변에서 있는 어떤 매장들도 여기 보면은 여러분들 글씨가 작아서 잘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뭐 커피 7000이라는 데도 있고요. 그리다 풍경 카페도 있고요. 뭐 이런 여러 가지가 많아요. 뭐 플라워 펜션 이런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런데도 한번 함께 볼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커피 7000을 열어봤어요. 네. 자, 열어봤더니 요거는 카페 7000 왜 안 보이죠? 네. 금액이 안 나오네요. 아, 밑에, 제가 다른 걸 너무 많이 설정해서 그런가 보다. 예. 베토맨이라고 하는 여기도 200에서 300 정도. 여기가 좀 나올 것 같은데. 잠깐만요. 이걸 보고 싶은데 이걸 안 보이네. 이걸 없애야 되나? 이게 어디죠? 4000, 아, 자, 요걸 봐야 되는데 요게 안 보이네요. 요게 좀 바다 바로 앞이라서 궁금한데, 자, 그러면 우선 생방송이니까 너무 여기서 또 매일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 매장의 상황을 한번 보자고요. 점심 손님이 거의 다고요. 뭐 3시부터 6시까지는 약간 있는데 저녁에는 뭐 전무하네요. 아예 요때 아니고서는 아예 지금 결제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요. 그리고요, 평일에는 거의 오지 않고요. 토요일에 이제 업무 끝나고 아니면 나들이 오시는 분들 잠깐 오거나 일요일에 휴일에 결제가 가장 많고요. 여성분들이 결제가 또 가장 많네요. 아이고, 예. 이게 30대가 가장 많고 40대 조금 있고요. 여성분들이 많이 오시네요. 남성분들이 같이 60대도 이렇게 많고요. 그냥 정말 여기는 커피 마시러, 도자기 이런 거 배우러 오시는 건가? 모르겠어요. 어쨌든 그리고 여기 이제 휴양지다 보니까 성수기 비수기를 우리가 느껴볼 수 있는데요. 보니까 6월부터 6월, 7월, 8월, 9월 이렇게 방학 기간에 좀 이렇게 많이 오네요. 평일에 좀 있다가 겨울방학 때는 또 잘 없는 것 같고요. 여름에만 반짝 요런 느낌을 좀 볼 수가 있는 지역이네요. 여러분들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어떻게 보는지 알 것 같아요, 여러분? 예? 제가 커피 좀 보고 싶은데, 여기 바다 바로 앞이라서 우리 앞에 있는 거라서 궁금한데, 여기 근데 녹록치가 않네. 왜냐면요, 이게 여름방학 때는 또 괜찮아. 예, 여기는 오히려 이것도 좋았네. 우리는 이때 안 좋았는데 이때 오픈했나 보다, 그러면. 예, 그리고 나서 지금 매출이 굉장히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12월까지. 아, 예. 여기는 그래도 3시 넘어서도 매출이 좀 높네요. 아까 우리 바로 뒤에 있었던 우리 경매 나온 물건은 3시 넘어가면서부터 이제 매출 빈도수가 낮는데, 우리 쪽이, 우리 쪽이 아니라 이 커피 7000 이쪽이 더 매출이 좋네요. 아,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똑같은 조건이네. 휴일이, 예, 평일보다는, 아, 근데 여기는 휴일에 많고 평일에는 아예 없는 이유가, 평일에는 이 슈마가 클라라에서 아까 보니까 뭐 도자기 공방이라든지 다양한 어떤 뭔가 지금 진행이 동반돼서 이루어지다 보니까 여성분들도 많이 오시는 경향이 있지 않나라는 판단이, 일단 이 인터넷상에서 판단하는 부분인 거예요, 여러분. 이해되시죠? 자, 물론 여러분들이 어떤 사업적인 능력이 있어가지고, 예, 사업적인 능력이 있어가지고, 이걸 통해서 만약에 많은 분들이 올 수 있게 할 수 있는 어떤 아이템이 있다거나, 예, 또 뭐 아예 완전 업종 변경을 해가지고 펜션인데 정말 사람들이 몰려올 수밖에 없는 어떤 그런 프로그램을 조성해가지고 뭐 이렇게 해서 변경을 해, 용도 변경을 해가지고 뭐 수익화할 수 있도록 승화를 시킨다거나 뭐 다양한 방법이 있을 수 있는데, 자, 그런 어떤 거 아니고서는 사실 요 모습으로 우리가 어떤 누군가에게 세를 주면서 월세를 받을 목적으로 하기에는 사실 좀 이렇게 녹록치는 않아 보입니다.
대충 요 정도만 여러분들이 조사해도, 또 뿐만 아니라 여기서 끝낼 게 아니라 밸류맵이라든지 이런 데 들어가면 이 주변에 시세가 얼마에 어떻게 거래가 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있단 말이에요. 제가 한번 그냥 보여드릴게요. 자, 저는 이제 아예 어디 갔어요? 예, 위에다가 그냥 자주 가는 사이트로 열어놨는데 들어가 볼게요. 자, 여러분들이 또 아예 또 우리 형님 누님들은 또 이게 모를 수가 있기 때문에 컨트롤 V 하면 아까 제가 저장했던 주소가 그대로 나오죠. 자, 요렇게 클릭하면 예, 그 동네 주변이 나옵니다. 자, 왜 안 나오죠? 검색되는 매물이 없나요? 나온다. 자, 요거잖아요. 그대로 나오죠, 여러분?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지금 여기 보시면은 아까 이게 언제 얼마에 실거래가 됐는지 나와요. 근데 이 실거래가는 저는 믿지는 않아요. 왜냐면 생각보다는 글쎄요. 제가 꼭 이게 진실되지 않은 경우들이 좀 있어요. 이 자료들이. 예. 아이고, 이게 생방송이다 <laughs> 보니까 참 이게 애매하네. 그죠? 예, 이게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얼마에, 평당 얼마에 거래가 됐고, 요런 내용들이 막 나와요. 경매 물건이다 보니까 여기도 이제, 그런 내용에 대해서 나온 건데요. 자, 이것만 볼 게 아니라, 대충 어느 정도 우리가 대충 가늠이라도 좀, 갑자기 일로 왔지? 아까 그거 어디 갔어요? <laughs> 제가 뭐 실수했나봐요. 잠시만요. 자, 그쵸? 다시 돌아왔네요. 예. 여기 보면은 19년도, 12년도에 매입했고, 예. 여기는 14년도에 매입했네. 아, 스쿠버, 7천 스쿠버 풀이네. 여기는 바로 옆에는 커피숍이고, 아, 15년도, 19년도, 예. 12년도, 여기가 22년도, 아, 여기하고 조금 비교해 볼 필요가 있는데, 여기 실거래가를 좀 이렇게 보면은, 야, 예. 7천, 아까 커피 거기 바로 옆이잖아요. 우리 거 여기 있고 바로 근처잖아요. 이때도 거기 가격이 많이 오르진 않았는데, 근데 모른다니까. 이게 조사를 해봐야지 알지. 평당 뭐 이게 109만 8천 원 돈에 거래가 됐다고 하는데, 우리보다는 조금 더 좋아 보여요, 위치가. 예, 얘보다는 우리 얘는 진짜 완전 바다 바로 앞이잖아요, 또. 근데 야, 이거 몰라요. 또 이게 지금 따로 조사를 해봐야지 아는데 이 신빙성은 좀 떨어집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간편하게라도, 아, 이 주변이 보시면 나오죠. 언제 얼마에 어떤 게 거래됐는지, 건물이라든지 토지라든지 이런 거를 내용을 알 수가 있거든요, 실제로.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같이 이렇게 병행해서 조사를 하다 보면 사실 현장에 가지 않고도 어느 정도 이게 돈이 되겠다 안 되겠다는 사실 느껴져요. 여러분들 이게 제 이야기가 좀 이해가 되시나요?
그리고 요렇게 끝내기 좀 아쉽고요. 전화 한 통화 해가지고 주변에 이제 부동산 사장님하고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 보면 충분히 이건 돈이 되겠다 안 되겠다 결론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런 방법으로 조사해 보시고 검토해 보시면은 도움이 된다, 판단할 수 있다 라는 조언을 드려봅니다. 글쎄요, 제가 이제 현장까지 가서 조사해 본 물건은 아니에요. 근데 지금 현재 입찰이 진행되고 있는 물건이거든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근데 그냥 언뜻 보기에도 이거를 뭐 월세를 주면서 가져가기에는 굉장히 힘들어 보이고요. 여러분들이 어떤 사업적인 어떤 다양한 상황을 고려해 가지고 요런 프로그램 하면 좋겠다, 떠오르는 게 있어서 실현화시킬 수 있는 부분들이 가지고 간다 그러면 나쁜 투자는 아닐 수 있다. 예, 이제 가덕도 신공항도 바로 옆은 아니에요. 굉장히 한 17km 떨어져 있는 곳에 가덕도 신공항이 생기는데 거기서는 또 거리가 좀 너무 있다 보니까 어느 정도 영향이 있을까 잘 모르겠어요. 예, 근데 영향이 만약에 있게 된다면 사실 미래가 지금은 이렇게 지금까지는 슬펐을지 몰라도 미래 가치는 또 어떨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까지도 동선이라든지 주변을 좀 파악하고 조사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겠나. 예, 이렇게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여러분들 상가 어떻게 조사하는지 알겠죠? 기본적으로 요 정도만 해도 내가 그쪽에 상권을 잘 모르더라도 어느 정도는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초보자분들께서는 이렇게만 따라 하셔도 좋지 않겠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고 인사 나누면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스타트하우스님 항상 도움이 돼서 좋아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홍아리씨 안녕하세요. 네, 강원도면 더욱 좋았겠죠. 경매사냥꾼님. 그럼요. 예, 강원도가 지금 그 여행 인구가 계속 늘고 있어요. 계속 늘고 있어요. 예, 아 정말 수도권에 아무래도 수도권에 인구가 많이 몰려 살잖아요. 이 인원이 이 남쪽으로 여행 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저도 작년 한 해 따져보면 1년 동안 강원도는 뭐 한 50번 갔나? 근데 이 남쪽으로는 뭐 한 두 번 갔나? 한 번, 두 번 갔나? <laughs> 잘 안 가지게 돼요, 이게. 거리가 있으니까. 우리가 만약에 막 일주일씩 휴가를 뭐 자주 간, 한 달 동안 일하고 일주일 휴가 가지면 어디든 가죠. 어디든 가죠. 근데 보통은 주말을 이용해서 이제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다녀보신 분들은 알 텐데, 실제로 같은 컨디션이어도 이 수도권 근처와 이 남쪽 어떤 그 있는 숙박시설이나 이런 비용들이 훨씬 저렴합니다. 훨씬 저렴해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확실히 이런 거는 이 지역적인 거, 입지적인 것도 굉장히 사실 중요하긴 하거든요. 근데 그 예전부터 자꾸 나오는 얘기죠. 음속기차 같은 거 있잖아요. 막 여기서 공기 저항을 안 받고 막 공중에 뜬 상태에서 피용 하면서 막 30분 만에 막 그냥 남해까지 날아가고 막 그런 게 진짜 나온다 그러면 서울에 계신, 수도권에 계신 분들도 엄청나게 남쪽으로 많이 갈 거예요. 전 진짜 많이 가고 싶거든요. 많이 가고 싶은데 갔다 왔다 그러면 실제로 거기서 즐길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안 되니까 <laughs> 이게 안 가시게 되는 거예요. 예, 그쵸? 그렇게 된다 그러면 이런 물건들도 굉장히 각광을 받겠죠. 그쵸? 만약에 여러분들 그런 상황이 벌어진다, 이런 얘기가 나온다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어떻게 해야 돼? 막 사야 돼요. 이런 거 막 사야 돼. 그죠? 그때 가면 또 비싸져요. 예. 강원도도 뭐 갑자기 이렇게 막 오른 게, 예, 옛날보다 꾸준히 계속 올랐나요? 안 그래요. 예, 조금씩은 올랐는데 이제 그 춘천간 고속도로 생기고 막 이렇게 하면서 서울에 계신 수도권에 있는 사람들이 짧은 시간으로 한 두세 시간이면은 옛날에 한 4시간 걸렸단 말이에요. 한 2시간이면은 또 갈 수 있는 상황도 되고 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제 가거든요, 사실. 예, 편리해서. 그래서 요런 것들, 이런 휴양지에 있는 걸 투자할 때는 이 교통의 여건 이런 것들도 많은 것들 고려하면서 판단해야 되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이에요. 예. 지금 오늘 아까 봤던 거는 단기적인 관점에 대한 조사에 대한 내용이었고요. 항상 이런 땅 투자는 이 거시적인 것과 미시적인 것 함께 보면서 판단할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까지 올려봅니다. 그래요. 네. 보라배 미소님, 멘토님과 함께 공부하면 쉽죠. 김희진이 항상 배웁니다. 감사합니다. 에헤라고야님, 거제도 가보니 카페들이 많이 생겼던데요. 지역 특성이 있으니 상권 조사를 잘 해봐야겠네요. 맞습니다. 예, 갱매사냥꾼님, 맞습니다. 멘토님, 자주 못 가게 되는 듯 멀어서. 진짜 그래요. 저만 그런 게, 많은 분들이, 이 수도권에 계신 분들이 공감할 거예요. 예. 경매사냥꾼님, 헬기 빌려준 거 다시 받아야겠어요. 그랬구나. 우리 사냥꾼님. <laughs> 그렇죠. 나도 그 헬기에다 숟가락 얹어보고 싶네. <laughs> 그죠? <laughs> 맞아요. 예, 강원도가 좋긴 하죠, 호야님. 네. 아, 예, 그렇습니다. 네. 찻잔들이 모두 가격대들이 있는 앤틱 빈티지라 창업 비용도 좀 들었을 것 같아요. 올리브스토리님. 아, 우리 올리브스토리님이 또 이게 이 빈티지 이런 막 이거 뭐 소품 같은 거 판매하시고 그러시거든요. 신기한 거 많더라고요. 예쁜 거. 그래서 딱 볼 줄 아시네. 아, 그러시구나. 그런 것도 같이 하시는 거네요. 그죠? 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영상 보다가 실시간 들어왔어요. 누구시죠? 크리스티나 P님께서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처음 듣는 이름이네요. 자주 뵐게요. 우리 크리스티나요. 그분 생각나네요. 그분 왜 안 나오시죠, 요즘에? 크리스티나요. 막 그 외국인 여자분 있었잖아요. 그죠? 네, 요즘에 안 보이시네. 그 재밌는 분, 그죠? <laughs> 혹시 그분인가요? <laughs> 죄송합니다. 또 까불었습니다. 그래요. 자, 예, 여러분들 오늘도 도움이 됐으면 바람이고요. 네, 오늘도 이렇게 유한한 인생에서 소중한 시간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매일 아침 행복한 부자가 되고 싶다면 굿모닝 경매 함께 하시죠. 저는 또 내일 아침 활기찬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베프옥션의 이성재 멘토였습니다. 우리 같이 잘 됩시다. 화이팅!